바람과 꽃의 산뜻함이며 눈과 달의 맑음은 오직 고요한 이가 그 주인이 되고 물과 나무의 번성함과 메마름이며 대나무와 돌의 자람과 사라짐은 다만 한가로운 이가 그 권리를 잡는도다. 풍화설월의 깨끗하고 맑은 맛은 아무나 보고 듣고 느낄 수 있건만 사람마다 그 맛을 느끼는 것은 아니니 오직 마음 고요한 이만이 그 임자가 된다. 수목적색의 무성하고 메마름 또한 사람마다 보고 느낄 수 있건만 속된 일에 바쁜 사람은 볼 겨를이 없으니 마음 한가로운 이가 홀로 제 것처럼 즐긴다.